안녕하십니까, 케이알 프로입니다. 일단 이건 제 널스브롤 계정이고요. 널스브롤 내 계정이 맞고요. 그 다음에 저 그냥 플레이 영상 하나 올려보려고 왔습니다. 잠시만요. 네, 간간히 플레이 영상이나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 널스브롤 계정이고요. 어... 뭐하지? 그냥 팽으로 해보려고 했는데 그냥 척으로 하겠습니다. 척이 되게 이게 저한테 좋더라고요. 전 척 그 뭐였더라? 초짜다 보니까 잠깐만, X 버튼이 안 눌리는데 잠깐만, 망했다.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어, 뭐할까? 보스전 해볼까요? 아니야, 보스는 좀 그렇네. 그래, 그럼 브롤볼이나 해봅시다. 오, 잘하시는데? 팀이 캐리하네. 나는 여기서 뻔출거리고 있을 때. 잠깐만, 팀이 다 캐리하는데 이 정도면? 와, 팀 캐리. 팀이 진짜 잘하네요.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부탁합니다. 구독 한 번만. 버림받은 이름이 버림받은 폭포네요. 코델리우스로. 아, 솔로 셧다운 말고 그냥 듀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사비. 음. 바로 한번 가보죠. Let's go. 상대팀은 스튜. 스튜면 내가 불, 내가 불리한 거 아닌가?
아니 진짜 이 스튜가? 아, 아파. 죄송, 죄송해요. 어, 스튜 죄송해요. 어, 스튜 지금 저거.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어? 잠시만, 이걸 준다. 괜찮아. 우리한텐 소주가 있잖아요. 아, 부탁이다. 야, 좀 앞으로 와줘라. 무빙으로 지울 수밖에. 아, 망했다. 아니, 아, 괜찮아요. 망했지만 괜찮아요. 왜냐하면 그냥 망했. 아이, 아파. 안 돼! 스튜가 저렇게 사기였다니. 스튜가 사, 너무 사기네요. 하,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독사 캔디를 바꾸고 서지는 안 되겠다. 미안하다. 스튜로 바꿔. 스튜. 여기는 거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스. 거스 어딨냐? Let's go. 하이퍼 되게 까다로운데? 내가 이겨. 이지. 아, 역다봉. 어, 죄송합니다. 습관적으로. 응. Moving, moving. 샵. 한 대. 아, 이걸 이렇게 진다고. 괜찮아, 우리한테 스튜가 있으니까. 어, 도망쳐야지. 안 되겠어. 나는 마지막 비상의 무기로 쓰고 있... 거스라도.
컷! 자, 보자. 어? 이걸 이겼네? 자, 그러면 비장의 무기로 마지막에는 그냥 알티를 넣어보겠습니다. 알티는 비장의 무기로 쓰도록 하고, 그 다음에 맨 앞에는 저는 본인님을 대항, 본인님은 대항군이기 때문에 한번 그 조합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블루킹 프랭크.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 넣을까? 다이노 넣을까? 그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 조합이. 다이노 점프로 해볼까? 보고. 다이노 점프를 그렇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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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잘 쓰는 편은 아니라서. 두 번째 뭐하냐? 아프네요. 이 자식이 감히 나를. 나이스. 이렇게 피해주고. 자, 야, 자, 이러면 끝났죠? 컷, 컷, 컷. 이지 컷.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이거. 컷. 이겼다. 따, 따, 따. 하창 쳤죠? 주주 말렸죠? 주주 이겼죠? 주주 상, 약간 버거울 수 있긴 한데, 잘하면 또 못할 상대도 아니거든요. 근데 궁 쓰겠죠? 깡, 깡, 깡.
구구궁 컷. 잠시만요. 네, 이제 됐고요. 음, 바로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이 조합 너무 좋은데? 어, 잠깐만. 아, 잠깐만, 언제 맵이 바뀌었지? 근데 뭐 그건 상관없고요. 저한테는 거스를 뚝 까낼 수 있는, 거스를 뚝 까낼 수 있는 얘가 누가 있지? 이렇게 하면 벽이 통하잖아요. 역시 거스 쫄았죠? 저, 아, 그만 때리세요, 진짜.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거스 콤보 나오죠? 거스가 그거를 나올 리가 없... 이제 가지 쓰겠죠? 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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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어떡해. 근데 혹시 어떻게 하더라요? 진짜 거스야. 날 때렸으니 넌 죽어야겠지? 어쩔 수 없어, 거스야. 넌 죽어야 돼. 어? 아, 잠깐만. 어, 어, 어. 어? 판정? 텅! 어? 아, 잠만. 괜찮아요, 뭐. 내가 이깁니다. 제 하나쯤. 어! 어, 위험했다. 어, 신명 감수. 아, 레리로리아 좀 힘든데. 근데 해보면 근데 또 못할 상대는 아니긴 해. 레, 로리 소환했죠? 아, 좀 망한 것 같거든요? 어, 일단, 어, 죄송합니다. 아, 이 조합이 좋긴 한데 좀 그렇네요.
어, 아, 미코가 있었지? 미코를 상대하려면 한테 빼주고 깡! 컷! 서지는 뭐 궁각만 잘 보면 됩니다. 뭐. 저희도 궁 쓰겠죠? 나이스. 오히려 저 궁 뺐으니까. 저기 들어가라고? 아, 싫어. 내가 왜요? 내가 왜 띵띵띵띵띵. 아, 궁, 궁각만 잘 보면 되는데. 구구궁! 나이스. 걸렸죠? 걸렸죠? 어? 꿍! 어휴, 가진 날렸긴 했는데 뭐 괜찮아요. 어차피 콜트는 하차공으로 박살내면 됩니다. 콜트한테 벽이 있어야 돼. 이지. 콜트는 그냥 이지하게. 프랭크가 사기긴 한데 두 번째에서 한번 미코를 들어볼게요. 아니, 여기서 미코를 들어볼게요. 미코는 얼마나 또 사기일지 궁금하네요. 바꿔주고. 자, 가자. 스퀴크. 콜트, 또 콜트네. 요즘에 콜트가 좋나? 콜트가 좋나봐요, 요즘에. 나름은 무빙을 쳐주면서. 저 대포알이 신기하네. 콜트 가져다 줄게요, 그냥. 놀자, 콜트야. 역시 그냥 무빙 쳐주면 돼요, 그냥 이렇게. 아, 야, 브록은 너무 쉽지. 궁각만 안 주면 되죠? 그거궁. 걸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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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청 탔죠? 스키크 이지 하죠? 이제 죽어볼게요.
죽어줄게요. 내가 기꺼이 죽어준다. 다이너로는 안 죽을. 형이 봐. 일단 죽어. 저도 미코로 해볼게요. 고고! 컷! 이게 옆다봉이다 이 말이야. 얘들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이 판만 하고 일단 나중에 쇼츠 영상을 또 올릴 건데 그때도 많이 봐주세요. 만약에 제 채널 구독자라면요. 아, 그리고 이제 곧 주말이잖아요. 주말이니까 자, 그때 공약 걸었던 걸 실행해 보려고 합니다. 얘 뭐냐 근데 좀 놀스브롤인데 일 레벨? 넌 안 되겠어. 왜 다 일 렙? 잠깐만, 얘는 일 렙이 아닌데 또. 궁 채웠으니까 엠버, 엠버 가죽각, 잠깐만, 가죽각을 그냥 주네. 자, 궁만 채우면 되죠. 나름의 무빙 채워주다가. 아니야, 궁 날린 셈. 님은 궁 날리신 거예요. 그리고 넌 죽으신 거예요. 자, 근데 프랭크가 사기네요. 미코로 죽여주겠습니다. 안 죽을 거야. 절대 안 죽어가 아니라 죽어줄게. 다이너로도 저 망한 겁니다. 왠지 아세요? 나한테 하차고 있고 넌 이제 가젯이 없어. 이지! 자, 그렇다면 나중에 쇼츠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케이알브롤이었습니다.